걸어서 맞추기 때문에 두께 조절을 내 맘대로 할 수 없다는 거. 그래서 항상 키스의 위험이 있다는 거. 그걸 생각을 해야죠.
네.
네.
들어갔습니다. 11점.
네, 쿠드롱 선수의 옆돌리기. PBA에서 뛰고 있는 선수 중에 옆돌리기를 가장 잘하는 선수를 꼽아봐라 라고 한다면 쿠드롱 선수예요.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옆돌리기가 얼마나 어려운 거냐면 쿠드롱 선수의 옆돌리기 성공률이 70%가 안 됩니다. 물론 쿠드롱 선수가 옆돌리기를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굉장히 많이 시도를 해요. 다른 선수들이 어려워하는 것도 시도를 하는 선수인데, 그래서 이제 표본상 많이 실수도 하죠.
네.
네.
쿠드롱 3연속 득점에 성공합니다.
지난 시즌의 옆돌리기를 323회 시도해서 215회 성공을 시켰거든요.
<laughs>
근데 강동궁 선수는 200회를 시도하지 않았어요. 197회.
네. 시도 횟수 자체에서부터 차이가 많이 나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만큼 옆돌리기를 부담스러워 하는데도 불구하고 쿠드롱 선수는 많이 시도하고 많이 성공시킨다는 뜻이죠.
네. 쿠드롱 선수가 4연속 공격 모두 성공하면서 세트포인트까지 왔습니다.
에스케이 렌터카 팀 이 복식에서
네.
뭔가 새로운 구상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회전 충분하게 살아있죠? 네, 좋습니다.
네. 정확하게 들어갑니다. 이렇게 쿠드롱 선수가 공격 기회를 그대로 살려내면서 1세트
1세트 첫 큐 시작해서 16분 만에 세트.
웰컴저축은행이 가져갑니다.